여러분, 사랑을 해본 사람들은 다 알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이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 그 사람이 생각나는 거예요. 공부할 때도 책을 펴놓으면 그 여인이 왔다 갔다 이고, 잠을 잘 나오면 사랑하는 남자가 얼굴이 왔다 갔다 이고, 어디를 가든지 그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에 가도 생각이 나고, 맛있는 거 먹어도 아이고 같이 먹었으면 좋을 텐데, 잠을 자려고 해도 천장에서 아른아른거립니다. 여러분, 오직 그 사람 생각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앉으나 서나 주님 생각, 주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나 깨나 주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에요. 일할 때나 쉴 때나 걸어갈 때나 뛰어갈 때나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 생각으로 가득 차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오직 교회 생각하고 목사님 생각하고 오직 말씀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곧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며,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은 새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항상 생각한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고 돈 벌 욕심으로 가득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되어서 찌르는 것이 많이 생겨나는 것입니다.